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지금 신문을 보니까 역대급 불경기라고 합니다. <laughs> 하지만 자동차는 필요하죠. <clears throat> 자동차는 필요하지만 또 차후에 이 자동차를 수출 보내거나 판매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수출 가격을 아주 짱짱하게 물고 있는 아반테AD 1600cc 가솔린 GDI 차량, 스마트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주행 거리는 64,000km 밖에 안 된 아주 짱짱하고 신차급 차량입니다. 2016년 5월 출고인데 주행거리가 64,000km 밖에 안 된 차량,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자동차는 주행거리 적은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 1170만원에 판매하려고 합니다. 이 차 나중에 수출 보내도 수출 가격 짱짱하게 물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반테AD 1600cc 가솔린 스마트 차량입니다. 2016년 5월식이며 현 주행거리 64,000km 밖에 안 된 차량입니다. 무엇보다도 엔진 미션은 아주 짱짱하며 가장 중요한 사고 부위면 보험 이력이 있습니다. 보험 이력 보시면 내차 피해 2건 140만원 밖에 안 다친 차량입니다. 70만원씩 2번 해봤자 문짝이겠죠? 성능 점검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성능 점검표에는 외관 다침이 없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전조등, 타이어 휠 여기에 파손됐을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고, 외부 외관으로는 전혀 다치지 않는 완전 무사고급 차량입니다. 모든 것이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고객님께 추천하는 바입니다. 보험 이력 말씀드렸듯이 내차 피해 1,400만원 밖에 들어가지 않는 차량입니다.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차급 차량이며 고객님께서 아주 대만족하실 만한 초보자이든 운전 능숙자이든 누구에게나 적합한 차량이라고 판단됩니다. 이제 갓 제대한 전역한 군인에게도 맞고 예비역에게도 맞으며 갓 취직한 여성분에게도 아주 적합한 차량이라고 봅니다. 단점이 있다면 이 차는 스마트키만 빼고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64,000km, 의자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춰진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1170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즐거운 자동차 쇼핑하시길 차돌이 김영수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